안녕하세요. 얀짠단짠입니다. 썸네일 보고 오셨겠지만 이천이십사 년 잘산템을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런 거를 처음 해봐서 많이 어색할 수도 있는데 재밌게 봐주세요. 가시는 길에 구독도 한번 해주시고요. 제가 작년 삼월에 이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첫 번째, 식탁입니다. 제가 이사 오기 전부터 식탁에 서칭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저희가 집 구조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서 생각한 길이는 천사백, 길이가 천사백 정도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맞춰서 이제 사려고 하는데, 그리고 제가 화이트 식탁을 갖고 싶었어요. 뭐 원형도 있고 뭐 사각도 있고 타원형도 있고 막 이것저것 있어가지고 쿠팡, 네이버, 뭐 오늘의 집 뭐 이런 거 다 보고 있었는데 매일매일 밤마다 매일매일 밤마다 봤어요, 진짜. 근데 마음에 드는 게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세라믹이 잘 깨진다고 어디서 또 들었어. 그래가지고 고민하다가 영상을 이렇게 띄워놓을게요. 영상을 하나 봤는데 아, 그 영상에 홀딱 반해버린 거예요. 너무 튼튼한 것 같은 거예요. 사이트를 들어가가지고 이제 구경을 하게 됩니다. 근데 마침 매장이 가까운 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빠를 꼬셔서 식탁을 보러 가서 이제 홀딱 반해버립니다. 제가 그 고추장, 고추기름 막 이런 거 한 번에 싹 지워주고 너무너무 만족해하는, 사고 나서 한 번도 후회하지 않은 아이템입니다. 두 번째는 에어프라이기인데요. 이사 오기 전에 썼던 에어프라이기는 서랍형이었어요. 근데 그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음식이 많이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생각보다 손목이 되게 아파요. 그 꺼냈다가 해가지고 무게가 좀 있어서, 그래서 다음에 이사할 때는 오븐 형식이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그거를 알아보다가 마침 이마트에 저 쿠진아트가 있는 거예요. 진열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구경을 갔다가 이제 반해버렸죠. 어? 이 친구 뭐야? 좀 예쁘게 생겼다 해가지고 이제 검색해서 유튜브랑 이런 거를 좀 찾아봤습니다. 근데 <laughs> 단순한데 또 예뻐. 솔직히 기능이 많으면 제가 잘 못 써요. 너무 많은 것들은 제가 어차피 활용을 안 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그 온도, 시간 이런 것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아주 만족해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추천. 세 번째는 이 마이크인데요. 이게 미니예요, 미니. 미니인데 이게 작고 그래가지고 제가 좋더라고요. 다른 것들은 제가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 너무 크면 부담스러워서 제가 밖에서 쓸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친구는 이렇게 이게 털이 달린 상태에서 이 정도로 해도 좀 작아요. 제가 다른 거를 안 써봤지만. 그래서 이게 작고 컴팩트 해가지고 저처럼 내성적인 분들도 이 정도는 착용하고 다니지 않으실까요? 그래서 기능들은 저도 잘 몰라요. 이거는 그냥 좋다고 해서 저는 구매를 했고요. 이, 이의 기능 정보는 다른 분 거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저는 이게 자꾸 마이크 성능이 좋아서 샀어요. 브이텐이 다 좋은데 이제 음질도 진짜 좋아요. 그래서 살 생각을 안 했는데 제가 이제 일상을 많이 담다 보니까 뭐 세탁기 소리나 설거지하는 소리나 이런 게 너무 많이 들어가서 편집할 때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자꾸 줄이고 말소리는 또 그냥 키우고 막 계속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가고 편집이 또 길어지다 보니까 아, 마이크는 좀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 친구를 구매를 했고요. 이것도 솔직히 차고 조금 민망할 때가 몇 번 있습니다. 제 성격에 정말 마이크는 정말 착용하기 민망한데 그래도 이거 털 빼고 나면 진짜 작아요. 그래서 이 정도는 내가 감당하겠다 싶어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 친구 성능도 좋고 만족하는 템입니다. 가성비도 좋아요. 그리고 정말 정말 최근에 구매한 친구인데요. 바로 담요입니다. 이게 위글위글에서 나온 담요인데 오, 처음에는 그냥 이마트 구경 갔다가 예쁘다 이러고 지나갔는데 거실이 꽤나 춥거든요. 그래서 담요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가격도 저렴해서 데리고 왔는데 이게 안에는 이렇게, 이렇게 뽀글이 형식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따뜻한 거예요. 그래서 소파에 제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맨날 이러고 누워 있습니다. 이러고 티비를 봐요. 거실에는 꽤나 춥거든요. 그래서 밑에는 전기장판을 깔고 이제 위글위글 이불을 이렇게 덮고 맨날 무무랑 같이 있답니다. 오빠도 함께. 어, 이렇게 덮으면 너무 겨울 같네. 좀만 가까이 봐도 되겠죠?
어, 이 정도. 그리고 음, 다섯 번째. 아, 다섯 번째는 이불입니다. 제가 이것도 이사 오면서 이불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 사계절 이불을 썼었는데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그냥 이마트에서 원 플러스 원에서 삼만 구천구백 원이었나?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친구로 샀으면 좋겠다. 왜냐면은 극세사 이불은 저희가 전기장판을 켜고 자는데 너무 덥고, 근데 또 너무 얇으면 너무 춥고 그래가지고 사계절 이불이면은 저희는 충분하거든요. 더위도 많이 타고. 그래서 이제 그 친구로 알아보고 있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싼 거예요. 왜냐면은 저희는 그 원래 하나만 덮었었는데 제가 이불을 돌돌 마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힘들 것 같다. <laughs> 두 개는, 두 개는 사야 된다. 하나 갖고는 힘들다. 그래가지고 두 개 싱글을 알아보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또 열심히 서칭을 했죠. 저 친구를 발견을 합니다. 그래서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두 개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았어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아, 생각보다 진짜 마음에 듭니다. 볼 때마다 아, 저거 잘 샀다. 좀 예쁘다. 아, 좀 나 잘한 것 같다 싶은 친구입니다. 가격도 괜찮았어요. 다른 것들은 막 칠만 원, 팔만 원이 넘어가는데 저거는 싱글 세트, 이렇게 비계 커버까지 포함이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오만 얼마 주고 샀거든요. 여기 위에다 띄워놓겠습니다. 여긴가? <laughs> 그래가지고 어, 가격이 괜찮았다. 그리고 사고 나서 오빠도 어, 색감이 이쁘다 라고 칭찬해줘서 아주 만족하는 템입니다. 제가 정말 정말 화장을 안 할 때, 아, 제가 처음으로 화장을 해봤는데 어떤가요? <laughs> 어쨌든 제가 이제 화장을 안 하고 무무를 산책을 세 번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편집을 하다가도 산책을 하러 가야 되는데 맨날 화장을 할 수는 없고 화장을 거의 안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선크림만 바르는데 저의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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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수템 모자인데요. 이 친구가 이게 핏이 머리 일부러 다 신경 썼는데 <laughs> 핏이 진짜 괜찮습니다. 핏이 마음에 들어서 처음에는 무신사에서 그냥 구경을 하다가 이제 저 친구 모자를 구경을 했는데 장바구니에만 항상 담아놨어요. 근데 할인을 하게 하는 거예요. 쿠폰을 주시더라고요. 또 그래가지고 또 이것저것 쿠폰 적용해서 원래 원가가 이만 구천 얼마인데 만 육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핑크 컬러 이 실이 또 예쁘더라고요. 여성스럽고. 근데 베이지 모자에 이 핑크 같은 게 들어가니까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핏도 예뻐요. 제가 중요한 거는 핏. 제 머리에 맞는 핏. 아주 아주 만족해하는 모자입니다. 일곱 번째는요, 제 퀄팅 자켓입니다. 이건 진짜 저의 교복템이거든요. 집에서 이것만 입고 있어요. 이, 이 엠 사이즈인데 좀 커요. 그래서 집에서 아주 작지 않고 편안하게 입고 있답니다. 이게 완전 제 그냥, 그냥 애착, 애착이에요. <laughs> 원래는 처음에 제가 그 이사 오기 전에 썼던 건 노란 색깔 퀄팅 자켓이 있었는데 그 친구를 이사하면서 버렸어요. 버릴 때가 됐다고 <laughs> 오빠가 좀 버리라고 해서 버리고, 이제 그러면은 겨울을 나야 되니까 하나 사야겠다 싶어서 오빠랑 제, 저랑 이제 세일하길래 무신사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친구를. 근데 너무 잘 썼고요. 이제 처음에는 제가 원래 예일 퀄팅 자켓이 있는데 좀 두꺼워요. 그래서 이 친구도 그럴 줄 알고 샀는데 이 친구는 얇더라고요. 다른 친구였나 봐요. 그랬는데 더 만족합니다. 왜냐면 부담스럽지 않고요. 얇으니까 집에서 입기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저는 밖에서도 많이 입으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전 집에서 입으려고 산 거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입기 진짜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가볍게 입기 정말 좋아서 저의 교복템이 되었죠. 추천. 아, 그리고 저한테는 없어서는 안 되는 템인데요. 그건 바로 경추, 경추 베개입니다. 이게 좀 진짜 매일매일 써가지고 조금 부끄러운데, 처음에는 제가 뭐 별의별 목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제가 이제 비계들을 좀 이것저것 써봤어요. 근데 이제 어떤 분이 목에다가 이게 하는 경추 베개를 쓰는 게 자기는 좋다라고 하셔서 쿠팡에서 급하게 하나 사봤거든요. 근데 어, 만족스러운 거예요. 아, 저는 그래서 이 친구만 베고 잡니다. 목이 딱 감겨가지고, 그래서 맨날 비는 모양이 있어가지고 이게 타원형이 됐어요. 이게 원형이거든요, 원래. 타원형이 돼서 보이실라나? 나중에 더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조금 <laughs> 이제 너무 많이 써가지고 좀 부끄럽거든요. <laughs> 이것도 이제 세척, 세척도 됩니다. 이게 이렇게 꺼내서 쓸 수도 있어서 세척도 자주 한답니다. 아홉 번째. 아홉 번째는 제가 가격이 좀 나가서 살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정수기입니다. 이사 오기 전에는 브리타를 썼었거든요. 생수를 사 먹자니 플라스틱이 너무 많이 나오고, 음, 배달해주시는 분도 너무 힘드실 것 같고, 뭐 이것저것 뭐 엘리베이터가 있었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뭐 플라스틱도 너무 많이 나오고 브리타를 썼었는데 브리타랑 가격이 비슷하더라고요. 원래는 직수 정수기로 정수만 되는 걸로 사려고 했는데 오빠가 냉 정수기는 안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비싸서 저는 생각도 못하고 있었죠. 그냥 정수만 되는 걸 살 생각이었어요. 그게 십, 십 얼만데? 잠시만요. 가격이 얼마더라? 그 직수형 정수기 그냥 정수만 되는 친구는 십칠만 사천 원이에요. 쿠팡에선. 근데 냉정수기는 오십삼만 구천 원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정수만 되는 친구로 살라고 했어요. 원래는. 십, 십칠만 사천 원이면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 살라고 그랬는데 오빠 그걸 말하고 나니까 이제 여름이 다가오는데 너무 걱정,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 냉수? 맞아. 냉수를, 냉수를 사기에는, 아, 냉수, 맨날 냉장고에 넣어놓기에는 또 번거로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투자한다고 생각하고 사볼까. 아, 너무 비싼 것 같은데 사지 말까. 이거를 진짜 고민을 많이 하다가 미개봉 친구가 있어서 사십칠만 원인가? 이게 나와서 구매를 했는데 정말 왜 이제 샀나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만족합니다. 정수기를 함으로써 이제 냉장고 활용성이 더 넓어지고 좋아졌다. 그래서 정말 정말 만족해하는 템입니다. 여름에 정말 뻥 뽑았어요. 진짜 여름에 정말 정말 물을 많이 마셔서 지금도 만족하면서 쓰고 있지만 여름에 직수 정수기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냉정수기 사서 너무 다행이다. 라고 맨날 말합니다. 추천. 열 번째는 저 장 스탠드입니다. 이게 거실에 저희가 식탁 등이 없는데 좀 어둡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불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아, 저 친구가 좀 저렴한데 원래 그 이케아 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케아 거를 보다가 쿠팡에서 구매를 하게 됩니다. 전구 포함인데 전구가 좀 약하고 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전구를 알아보려고 막 이것저것 알아보는데 이제 스마트 전구를 이제 또, 또다시 이제 이마트에서 <laughs> 보게 됩니다. 그것도 잘 산 템이에요. 스마트 전구를 사고 나니까 색깔별로 조절할 수도 있고 밝기도 내 맘대로 할 수 있고 뭐 시간도 이제 온오프 설정할 수도 있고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왜 스마트 전구 스마트 전구 하는지 알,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영화 볼 때나 뭐 밥 먹을 때 뭐 이, 이것저것 이슈로 이제 많이 틀어놓는데 진짜 정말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이제 막 별의별 불빛이 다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어플을 이용해서 음악을 틀으면은 그 리듬에 맞춰서 뭐 조절하는 기능이 있는데 뭐 그거는 쓰지는 않겠지만 뭐 있어서 나쁠 건 없잖아요. 그래서 아주 만족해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추천! 이렇게 제 열한 가지 추천템을 말씀드렸는데요. 아주 정신없고 많이 미숙하겠지만 예쁘게 봐주시고요. 가시는 길에 구독도 한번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놀러 올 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얀짠단짠입니다. 안녕하세요. 얀짠단짠입니다. 안녕하세요. 얀짠단짠입니다.
와우, 씨, 못하겠네. 할 수 있어.
무무가 아, 엉덩이로 엉 저처럼 내성적인 친구들도 저처럼 저 저처럼 내성적인 사람들 아, 이 이케아에서
똥 쌌어.
마침 저한테 싸네요. 음, 음. 아, 어디서부터 다시 해야 돼? <laughs> 아우, 많다 많아. 너 어떻게 나오는 거야?